나는 무방비다. 유닛방송 무방비 뉴스.
자, 무방비에 노출된 한 주간 안전보건 사건 사고를 요약 정리해드리는 무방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건강하고 안전한 세상을 위해 노동자 건강과 생명이 존중받는 사회, 국민 건강권이 보장되는 세상을 만드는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일과 건강이 함께합니다.
자, 우리 청취자분들 한 주 활기차게 시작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지난주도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는데요. 우리 이현정 사이버 기자님으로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이었죠. 9월 22일 토요일 오전 경기 파주와 연천을 잇는 다리 장남교 건설 현장에서 상판이 붕괴되는 사고로 2명이 사망하고 12명이 다쳤습니다. 사망한 두 노동자의 안타까운 사연이 언론을 통해 전달되었는데요. 두 사람 모두 50대 가장이고 건설 일용 노동이 낯선 상태였다고 합니다. 사망한 홍모 씨는 전기 기술자였는데요. 격주로 일을 쉬는 토요일에 다른 일거리를 찾아 나섰다가 장남교 건설 현장에 들어와 변을 당했습니다. 부상자 12명 중 5명도 일용직이었다고 하네요. 현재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사고 원인을 파악하고 있고 경찰도 시공자 관계자를 상대로 부실공사 여부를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건설노조는 9월 25일 관련 성명을 냈는데요. 작업 변경에 따른 안전교육을 실시하지 않고 공사 안전지침을 지키지 않은 원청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네, 작업환경 변경에 따른 공법이 다르다며요.
일부 구간은 직접 타설을 하지 않았고요.
예.
이 상판이 무너진 공간이 이제 콘크리트를 직접 타설하는 공간이었는데요. 바로 이분들이 사망한 작업 구간이었죠.
작업 변경이 이루어진 이유가 언론에서 그렇게 설명을 했죠. 북과 가까운 위치라서 위사시에 다리를 신속히 폭파하기 위해서 그 부분을 그런 식으로 공정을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교육이, 작업 변경에 따른 안전교육이 제대로 실시되지 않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이날 건설 일용직이 사망자 포함해서 7명인데요.
네.
결국은 이분들이 아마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그 현장에 올라갔던 게 이런 참사가 났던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그 원청의 사고 책임성 강화, 이 문제가 요새 계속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관련돼서 좀 이후에.
네, 참고로 이 장남교 건설 현장의 컨소시엄 주체는 태영건설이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 언론에서도 이게 건설사 거론을 안 한다고 많은 비판이 있었는데, 뭐 어디라고요?
네, 태영건설입니다.
태영건설?
태영건설.
예, 태영건설.
네.
예. 다음 소식이요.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작업장 탈의실에 쓰러져 있는 하청 노동자를 119 구급차가 아닌 1톤 트럭으로 병원으로 옮겼으나 사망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현대중공업 사내하청지회는 쓰러진 하청 노동자 황모 씨를 구급차가 아닌 트럭으로 옮겨줬고 이 과정에서 응급조치가 부족해 사망한 것이 아니겠냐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현대중공업 협력사 지원본부 관계자는 산재사고 때는 구급차를 부른다면서 황모 씨는 사고가 아니었기 때문에 회사에 관련된 사항이 아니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한편 울산 동구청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 지원센터 관계자는 현대중공업에서는 작업을 하다 허리가 부러져도 짐짝처럼 트럭에 싣고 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고 지적했는데요. 사내에서 일어난 사고에 트럭을 동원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관련돼서 울산에 있는 건강권 대책이나 민주노총 울산본부도 기자회견을 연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게 앞으로 조사가 이루어지면서 울산 지역 내뿐만 아니라 파장이 일 것 같습니다. 관련된 계획이나 이런 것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울산 산재추방운동연합의 현미양 사무국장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응급차를 부르거나 아니면 초반에 이제 응급조치를 제대로 했다면 사망까지는 가지 않으셨을 거라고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가지는 사안이고, 결정적으로 저희가 분노하는 거는 노동자들이 의식을 잃고 쓰러지고 있는데도 트럭에 실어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게 매번 반복되고 있다는 게 저희들은 더 그러한 사실에 분노를 하는 거고, 저희가 현장에 있는 분들한테 제법 제보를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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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돌아가신 황종철 씨만 이런 경우를 당한 게 아니고 허리를 다친 노동자도 그 트럭에 실려서 나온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그냥 다친 노동자도 트럭에 이제 뒷좌석에 싣고 나오는데, 제가 왜 그러냐라고 물어봤더니 현대중공업 안에는 응급차가 항상 대기하고 있어서 사업장 어디라도 2분 만에 응급차량이 도착할 수 있는 시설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사용하려면 현대중공업 안전보건 책임자의 승인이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네. 아, 그 위급한 상황에서.
그리고 예, 그 말은 보고가 원청업체 안전보건 최고 책임자에게까지 보고가 돼야 된다라는 건데, 하청업체에서는 이제 일어난 사고를 은폐를 해야 나중에 재계약 문제나 이런 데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니까 사고 사실을 일부러 드러내서 원청에 알릴 필요가 없는 거죠.
네. 네. 네네.
그래서 응급차량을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응급차량을 쓰지 않고 트럭에 실어서 그냥 업무차 나가는 것처럼 꾸며가지고 병원에 후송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이게 아주 고질적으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이번 사안을 갖고 좀 지역에서 대응하는 거는 현대중공업 원하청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비일비재한 산재 문제에 대해서, 산재 은폐 문제에 대해서 이번 계기로 해서 산재 은폐 문제를 좀 제대로 대응을 좀 해봐야 되겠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아마 산재 은폐 적발 투쟁이 당분간 진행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소식이요.
예, 노동부에서 2012년 6월 말 산업재해 현황을 공표했습니다. 재해자 수는 44,726명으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330명 증가한 0.7%가 증가했고요. 재해율은 전년 동기보다 6.7% 감소했습니다. 질병 사망을 포함한 전체 사망자 수는 1,069명으로 2011년 6월 말에 비해 3.4%, 명수로 치면 35명 증가했습니다. 업무상 질병자 사망자 수 증가가 눈에 띄는데요. 2012년 6월 말 현재 394명으로 전년보다 7.4% 증가했습니다. 명수로 치면 27명이 더 늘어난 상황입니다.
최근 개념 없는 노동부의 산업재해 예방 동영상이 여론의 질타를 받았는데요. 그런 동영상을 만드니 감소될 리가 없죠.
그래서 재해자 수로 보면 증가를 했고요. 전체 근로자 수 대비니까 재해율은 감소를 했습니다. 하지만 사망자 수는 증가를 했죠.
이런 수준의 인식으로는 감소가 이루어질 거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앞으로 노동부의 전향적인 정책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지난 9월 20일 심상정 의원과 발암물질 없는 사회 만들기 국민행동 등이 암 예방 특별법 제정을 위한 토론회를 국회에서 열었는데요. 이번 토론회는 암 환자가 해마다 증가하고 삼성전자 백혈병 문제 등으로 발암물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심상정 의원실과 노동조합 시민사회단체는 효율성 있는 발암요인 관리를 위해 국가가 종합적인 정책을 수립해야 한다는 주장을 했는데요. 이런 내용이 바로 암 예방 특별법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특별법에는 암 예방관리 사업의 주체로 정부 지자체와 함께 사용자도 넣었는데요. 제품 생산과 유통 과정에서 발암물질을 줄이고 국민이 발암 요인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데 사용자의 역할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암 예방 특별법은 문구 수정만 거치면 완성되는 단계라고 하는데요. 의원 입법 발의보다는 국민 여론화 작업을 위해 국민 청원운동 형식의 발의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의 발암 물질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법이 특별법인 만큼 제대로 된 발암물질 관리가 될 수 있는 제도가 만들어졌으면 합니다.
네, 마지막 소식인데요. 6일 연속 야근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면 업무상 재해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지난 20일 서울고등법원 행정2부 판결인데요. 중소규모의 설계회사 임원이었던 기혁 씨는 중요한 프로젝트 설명을 앞두고 엿새째 밤을 새고 아침에 차를 몰고 출근하다 교통상해를 당했고요. 보름 뒤 뇌경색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당시 사망 원인은 급성 뇌경색이었는데요. 기혁 씨의 부인은 근로복지공단에 유족급여와 장의비를 청구했지만 공단이 이를 거부해 법정 다툼으로 이어진 거죠. 법원은 기혁 씨가 사고 발생 2달 전부터 회사 업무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았고 일주일 전에는 6일 연속 야근한 점이 운전 중 뇌경색이 발병한 원인으로 보고 업무상 재해라고 판결했습니다.
네, 무방비 뉴스 청취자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시고요. 한가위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네, 보름달을 아주 잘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올해는.
10월 둘째 주 정도가 되겠네요.
10월 8일 주에 뵙겠습니다.
한가위 건강하고 보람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방송 내용은 일과건강 홈페이지 주간 노동안전보건동향 또는 아카이브 자료실에 매주 수요일 업데이트됩니다.